케이바이 영디, Let's go. 나 이제 영상 만들 거야. 음, 완전 멋있게 만들 거야. 만들어서 보여줄 거야. 너네랑 같이 볼 거야. 보면 반할 거야. 일 분 만에 반할 거야. 엄청 멋있게 할 거야. 영상 찍으러 나갈 거야. 나가면 돌아다닐 거야. 신나게 돌아다닐 거야. 여기가 어딘지 궁금해? 영디로 와. 따라와봐. 다 같이 만들 거야. 하루 종일 재밌게 만들 거야. 완전 완전 재밌게 만들 거야. 어디 못 가게 할 거야. 밤새 나랑만 만들게 할 거야. <laughs> 집에 안 보낼 거야. 집에 안 가면 음, 그 다음은 모르지 뭐. 케이바이 영상 디자인.